어, 일단 제가 이 상을 받게 될 줄은 전혀 <laughs> 상상을 못했고요. 그래도 제가 이렇게 열심히 좋은 성적을 내서 이렇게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뿌듯한 것 같아요. 어, 일단 저는 제가 지금까지 연습해왔던 거를 다 보여줄 수 있었던 그런 대회인 것 같고요. 물론 우승을 못한 건 아쉽지만 그래도 탑텐이랑 또 챔피언조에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새로운 경험이었어서 이제 제가 또 성장해 나가는데 좋은 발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일 부는 퍼터나 숏게임 그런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시즌 시작하기 전에 이제 퍼터랑 숏게임 연습을 많이 하고 왔는데 그게 가장 도움이 컸던 것 같아요. 당연히 우승은 욕심은 나지만 그래도 욕심을 크게 내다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제 기량 마음껏 펼치면서 다른 좋은 성적을 내고 싶어요. 아, 진짜 그거 영상 진짜 많이 봤는데 <laughs> 너무 부끄럽더라고요. <laughs> 주변에서 그거 보고 연락이 <laughs> 많이 왔어요. 너가 여기 왜 나오냐고 <laughs> 그런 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팬 여러분. 이동은 프로입니다. 이제 상반기 시합이 얼마 안 남았는데 남은 시합 좋은 성적과 좋은 퍼포먼스로 더 마-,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